굉장히 동작이 크고 날리는 듯한 그런 동작들이 많아서 발가락이 깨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만약에 벤치프레스를 집에서 혼자 하다가 깔렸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헬창TV 헬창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코로나 시대 때문에 홈짐러, 홈트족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헬스 장비들을 좀 이렇게 집안에 들여놓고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이제 홈짐을 해서 운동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홈짐을 구성하려고 하시는 분들, 홈짐을 구성하시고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홈트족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바로 당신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최악의 홈짐 장비 및 운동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운동 효과 대비 위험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top 5, 그 첫 번째는 stability ball이라는 제품입니다. 짐 볼이라고 하죠. 짐 볼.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그런 운동기구인데, 짐 볼 같은 경우는 헬스장에서도 심심치 않게 사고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사용하시다가 이게 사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게 공이거든요. 운동을 하시다가 뭐 스트레칭 같은 거 하시다가 공이 이상한 데로 튀어서, 혹은 몸이 이상한 데로 튀어가지고 타박상을 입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특히 홈트족 분들 중에서도 말 그대로 짐 볼 같은 걸 이용하셔가지고 몸의 어떤 균형성을 높이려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그런 거 있어요. 반구로 돼 있어가지고 거기 위에서 이게 중심 잡으면서 뭔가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무게를 얹고 균형을 잡는 그런 동작을 할 시에 자칫 잘못하면 허리가 삐끗하는, 몸의 밸런스가 한순간에 무너져가지고 부상을 당하는 그런 경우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뽑은 최악의 운동 장비 5위는 stability ball입니다. 헬스장 홈짐 최악의 장비 4위는 바로 ab slide입니다. Ab slide. 복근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이 복근 운동에 굉장히 좋다라고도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보디빌더 분들 중에서도 이 ab slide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Ab slide 제품은 말 그대로 복근 운동뿐만 아니라 코어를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운동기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운동 초보자분들, 코어 근육이 발달되지 않은 분들한테는 자칫 잘못하면은 굉장히 큰 부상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해외에서도 ab slide lower back injury라 해가지고 ab slide를 하다가 허리 디스크가 생기는 경우 많지는 않지만은 종종 이런 일들이 벌어지곤 한다고 합니다. Ab slide랑 굉장히 비슷한 운동이 크런치와 플랭크 자세를 할 수 있는데, 플랭크 자세는 말 그대로 동적인 것이 아닌 정적인 포지션에서 배에 코어가 힘이 떨어지면은 그냥 간단하게 무릎만 굽히면은 쉴 수 있는 상황인데, 이 ab slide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무게가 앞으로 전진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허리 부상을 야기할 수도 있는 게 바로 이 ab slide 제품이고, 코어 근육이 덜 발달된 분들한테는 조금 ab slide가 위험한 동작일 수도 있어요. 특히 어르신분들이 많은데, 어르신분들은 특히 이 ab slide 조심하는 걸 추천합니다. 진짜 허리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ab slide를 제가 꼽은 최악의 홈짐 운동기구 4위로 뽑겠습니다. 3위 같은 경우는 바로 케틀벨입니다. 케틀벨. 크로스핏 짐에서도 이 케틀벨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집에서 같은 경우는 운동화를 신고 운동하시는 경우는 솔직히 거의 없거든요. 이 케틀벨을 이용한 운동법들이 대부분이 다 어떻게 보면 이 덤벨이나 바벨을 이용하는 궤적이 간단한 운동보다는 스윙을 하는 듯한 그러한 동작들이 많은 게 바로 이 케틀벨입니다. 스윙도 있고 thruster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동작들을 사실 케틀벨 통해서 운동할 수 있는데, 케틀벨을 통한 운동들이 굉장히 동작이 크고 날리는 듯한 그런 동작들이 많아서 이 케틀벨을 떨어뜨리거나 기구가 망가진다든지 가구가 망가진다든지 아니면은 가족들을 이렇게 칠 수도 있다든지 좀 굉장히 좀 위험한 것이 바로 케틀벨입니다. 그래서 사실 크로스핏 짐에서도 케틀벨 운동할 때는 주변을 좀 이렇게 잘 보고 운동하는데, 집에서는 케틀벨을 하다가 자칫 잘못해서 떨어뜨려가지고 발가락이 깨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부상을 많이 당하는 경우가 또 있다고 합니다. 본인의 통제력 하에 집에서는 할 수도 있겠지만은 개인적으로 집에서 운동할 때 지양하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 홈짐 최악의 운동기구 2위는 문지방 턱걸이다. 문지방 턱걸이. 문지방 턱걸이를 통한 사고, 웃긴 짤들이 굉장히 많은데, 문지방 턱걸이 하다가 떨어져가지고 다치는 경우, 이렇게 하다가 엎어지는 경우, 이런 짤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사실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는데 하반신 마비 혹은 전신 마비가 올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순간들입니다. 턱걸이를 하면서 무릎을 접어놓고 이제 턱걸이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문지방 턱걸이가 빠진다가 했을 때 무릎 부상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목을 다치는 경우에는 심각한 부상을 야기할 수도 있고, 한국에서 그렇고 미국에서 그렇고 문지방 턱걸이 통해서 몸에 마비가 왔다는 그러한 게시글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일단은 문지방에 놔뒀을 때 뭐 광고에서는 굉장히 단단하게 박혀있다고 하는데, 이게 계속 조여주지 않으면은 굉장히 느슨해지는 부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 군대에서 이걸 한 적이 있는데 한번 빠져가지고 굉장히 크게 다칠 뻔한 적도 저 같은 경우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지방 턱걸이 같은 경우는 본인의 어떤 주의 그리고 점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홈짐 말고 집에서 운동하는 거기 때문에 헬스장에서 누가 이렇게 점검해 주시는 분이 없습니다. 저희가 점검을 매일매일 해야 되고, 이런 점검을 매일매일 하는 부분이 저희한테는 쉽지 않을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문지방 턱걸이 같은 경우는 저는 추천하지 않는 바입니다. 차라리 철봉형 쇠로 돼 있는 그런 거를 사서 운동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홈짐 최악의 운동기구 및 최악의 운동, 제가 봤을 때는 1위는 벤치프레스입니다. 벤치프레스. 집에서 벤치프레스 rack만 갖다 놓고 벤치프레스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뭐 얼마 전에 지피티님도 그랬고 벤치프레스 사고로 당하셨죠. 벤치프레스가 미국에서도 그렇고 가장 운동할 때 많이 사망하는 운동 1위예요. 옛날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미국에서 운동하는데 딸아이랑 같이 있다가 벤치프레스 사고로 당해서 딸아이 앞에서 기도가 막혀서 죽은 경우도 있고, 벤치프레스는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한 운동입니다. 스쿼트라든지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실패 지점에 도달했을 때 던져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쉽습니다. 스쿼트 같은 경우는 깔렸을 때 뒤로 던져버리면 되고, 데드리프트는 놔둬버리면 되는데, 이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는 실패했을 때 부담이 오로지 내 몸으로 받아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말 그대로 깔린다는 건데, 집에 가족이 있어가지고 박승현 씨처럼 말 그대로 어머님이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그 순간을 벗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지만은, 만약에 벤치프레스를 집에서 혼자 하다가 깔렸다, 네, 죽는 거죠. 벤치프레스를 할 때는 여러분들 옆에 절대로 이 마개를 하면 안 됩니다. 깔렸을 때는 이렇게 옆으로 하면서 무게를 덜어내서 떨쳐내야 되는데, 이 벤치프레스를 통해서 뭐 집에서 말 그대로 운동할 때 벤치프레스에 깔렸을 때 벤치프레스가 떨어졌을 때 목으로 떨어진다면은 기도가 막혀 사망하는 경우, 그리고 가슴으로 떨어졌을 때는 가슴에 있는 갈비뼈가 부러지는 사태까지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가장 많이 사망하는 사건도 벤치프레스를 통한 사건 사고라고 하니까, 벤치프레스를 저 같은 경우는 절대로 어떤 PR, 자기 무게 갱신하는 그런 거를 집에서 재지 않는 걸 추천하고, 만약에 잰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정말로 위험한 게 사실 벤치프레스고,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는 운동할 때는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는 가볍게 하시거나 아니면 덤벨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운동하는 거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벤치프레스가 사실은 보편화된 운동이지만 또 가장 많이 사고를 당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홈짐에서 운동하시면서 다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일단은 1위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홈짐 최악의 운동기구 혹은 운동이었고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홈짐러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모두 다 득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로나가 얼른 종식되어서 즐겁게 다 같이 헬스장에서 쇠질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